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제 삼성전자와 관련된 신의한수 보도 24시간 만에 30만 건 돌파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는 신의 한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도도 어제에 이어서 삼성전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베트남에 가 있죠. 어제 신의 한수가 예측한 얘기는 삼성전자의 현지 중국 공장이나 대한민국에 있는 공장들을 다 베트남으로 이전하는 것은 아니냐, 이러한 걱정과 우려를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결과가 나와서 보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불 꺼진 삼성전자 디지털시티, 수원 영통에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참 많이 좀 불이 꺼져 있는 모습. 예전 같았으면요, 전층이 불이 들어와 있었죠. 경기가 활발하게 돌아가고 으쌰으쌰 잘해보자 뭐 이런 분위기인데 지금 많이 좀 죽어 있습니다. 강남에서 수원으로 이전을 했는데 오히려 더 차가운 모습이라고 할까요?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삼성전자 본사는 미국에, 공장은 베트남에. 이야, 오늘의 주제입니다. 사진 보시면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삼성전자 사옥이고요. 밑에는 베트남에 있는 현지 공장입니다. 생산 공장이죠. 자, 이제 아예 그냥 미국으로 가고 베트남으로 가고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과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계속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예, 이재용 부회장은 베트남에 대한 장기 투자를 하겠다. 예, 사업도 확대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기업의 제안을 들어준다. 귀국 후 투자를 확대하는 회의를 하겠다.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아우, 당당하게. 자, 약간 제가 비켜나 볼게요. 예. 태국 총리와 악수하는 모습. 동등한 자격으로 말이죠. 아, 태국 총리 아주 밝은 모습으로 이재용 부회장 앞으로 베트남으로 와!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보시면요. 베트남 정부의 삼성전자 주요 지원 내용을 보실까요? 2013년도 내용인데 지금은 더 좋아졌습니다. 앞으로 아마 태국 총리가, 베트남 총리가 훨씬 더 많은 지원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내용 하나하나 볼 텐데 놀라지 마십시오. 예. 법인세 4년 면제. 대단합니다. 12년 지나면 5%, 이후에는 10%. 지금 대한민국 어떻게 됐죠? 25%입니다. 당연히 옮겨야죠. 당연히 옮겨야죠. 예. 법인세만 해도 아주 솔깃하군요. 자, 삼성 공장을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건설해 주겠다. 와, 대한민국 말이죠. 건물 하나 짓는 것도 뭐 난리를 칩니다. 뭐 지역 주민들, 환경단체들 난리 치는 곳 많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규제 천국인데 이렇게 삼성을 위해서 고속도로를 연결해 주겠다. 대단합니다. 수출도 우대해 주겠다. 토지 가격도 우대해 주겠다. 게임 끝. 여러분 같으면 가시겠습니까? 안 가시겠습니까? 게임 끝입니다. 또 보시겠습니다. 삼성전자 3분기 역대 최대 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 17조 5,700억 원이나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법인세 25% 대한민국이 가져옵니다. 근데 삼성이 떠나면 여기에 25% 법인세는 사라지고 마는 거죠. 근데 이게 3분기예요. 3분기. 엄청난 세금, 법인세를 대한민국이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성에 대한 공격 엄청나죠. 자, 해외에서는 통큰 투자를 하는 삼성전자. 대한민국엔 어떨까요? 5년간 중소기업에 500억 원 지원 발표. 하도 정부가 뭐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예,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예, 500억 원. 요즘 일자리가 없죠. 삼성에서 사람을 안 뽑습니다. 대기업이 사람을 안 뽑습니다. 이러다 보니 일자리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일자리가 없겠습니까? 대기업에 대한 압박, 규제, 게다가 구속까지 시킵니다. 이러니 일자리가 생기겠습니까? 자, 이재용 부회장은요, 베트남에서 삼성이 많은 나라에 투자했지만 베트남처럼 기업의 제안에 귀 기울이고 해결해주는 나라는 많지 않다. Oh yeah. Oh yeah. 대한민국도 이 중에 귀 기울이지 않는 나라에 들어갑니다. 한국에 돌아가면 간부회의를 소집해서 총리께서 제안하신 것처럼 베트남에 투자할 수 있는 다른 분야가 있는지 확인하겠다. 아, 다른 분야. 기존의 분야 이외에 더 확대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투자를 축소하고 기업을 이전시키는 그런 상황인데 베트남에는 지금 다른 분야까지 영업을 확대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심각합니다. 계속 보실까요? 자, 이재용 부회장 구속되기 5개월 전에는요, 인도를 찾아갔는데 인도를 전략 거점으로 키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요 얘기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인도가 강국입니다. IT 강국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고 있는 인재들 상당수가 인도인이 많습니다. 인도가 IT 강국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도를 전략 거점으로 키우겠다. 말을 좀 바꿔볼까요? 미국을 삼성전자의 전략 거점으로 키우겠다. 이 얘기와 다를 바 없는 얘기로 저는 들립니다. 야, 즉 삼성전자의 미래 먹거리 사업은 IT 분야에서 나옵니다. 그걸 더 확대시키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업들을 연계시켜야 된다는 거죠. 때문에 인도의 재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이야기로 들립니다. 그래서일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재용 부회장 지금 버라이즌 CEO 그리고 지니 로메티 IBM 최고 경영자, 예, 미국 최대 미디어 그룹 리버티 글로벌의 마이클 프라이스 최고 경영자 등을 다 어디서 만났냐? 실리콘밸리에서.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복장을 한번 보실까요? 이야, 자유스럽게 티셔츠 입고 사람들 자유스럽게 만나서 얘기하고 딱 현지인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요, 양복 입고 죄송합니다, 수갑 차고 죄송합니다 이러다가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있는 이재용 부회장의 모습을 보면요, 옮기기로 작정한 현지인처럼 보입니다. 인도에서는 삼성전자의 전략적 거점으로 키우겠다. 그리고 미국 가서는 이렇게 자유스러운 복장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다닙니다. 말씀했다시피 실리콘밸리는 인도의 재원들이 상당수 가 있고 또 인도인들이 실리콘밸리의 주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본사가 미국으로 옮긴다, 실리콘밸리로 옮긴다. 이거 거짓말 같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반면에 말이죠. 국내에서는 적폐 대상입니다. 아까 티셔츠 입고 인도 총리 동등하게 인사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적폐 대상, 해외에서는 영웅대죠. 계속 이어가면요. 압수수색을 올해만도 삼성은 11번을 받았습니다. CEO까지 구속이 됐죠. 풀려나긴 했지만 아직도 대법원의 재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정말 삼성을 못 괴롭혀서 안달입니다. 예, 문재인 정권은 김상조라는 사람을 앞세워서 재벌 압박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실까요? 삼성물산 404만 주 6개월 내에 추가 매각하라. 재벌개혁 3년 또는 5년 일관되게 추진하겠다. 규제 계속하겠다는 얘기죠. 예. 또 10대 대기업 비상장사 주식 팔아라.
오너의 경영권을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대기업에 납품가 올려라 압박. 그럼 어떻게 했어요? 단가가 올라가면서 수출이 어려워지죠. 아니 왜 자유시장 경제에 정부가 나서서 납품가 올려라, 주식 매각해라, 그리고 안 되면 압수수색하고, 왜 노조를 갖다가 탄압했냐, 또 압수수색하고, 왜 정부에 지원했냐, 보수 정권 얘기하는 겁니다. 왜 우리한테 지원 안 하고 왜 보수 정권 때 지원했어? 고작 몇십억 원 지원했다고 또 구속하고 압력가하고 협박하고 그러는 것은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이러니 대한민국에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각종 규제는 꽁꽁 얽어매고 법인세는 계속 올리고 기업이 뭐만 잘못했다고 하면 그저 잡아들여서 수색하고 구속시켜버리고, 이러니 대한민국에서 기업하는 건요, 범죄인이 되는 것과 똑같다. 예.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하려면 범죄인이 되는 거다. 예. 조폭 집단처럼 언제 잡혀갈지 모르고 덜덜덜덜덜 떨면서 일할 수뿐이 없는 그런 상황 아니냐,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삼성은 3년 내에 지배구조를 바꿔라. 너 나가라. 그런 일들이 정책적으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지지 세력들 반기업 시위. 재벌 천국 노동지옥 가자. 이제는 재벌 개혁이다. 이게 문재인 정권의 구호고 노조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러니 뭐 기업인들이 대우나 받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기업인들은 죄인이나 똑같습니다. 이러니 등 떠밀려서 내보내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자기 발로 삼성전자, LG, 현대가 나가는 게 아니라 등 떠밀어서 내보내는 겁니다. 왜? 여기는 노조 천국인데 왜 기업인들, 재벌들이 여기 있는 거야? 니네들은 사탄이야! 이런 것과 뭐가 다릅니까? 큰일 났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성이 많은 나라, 요걸 갖다가 삼성이 대한민국에 투자했지만 베트남처럼 기업의 제안에 귀 기울이고 해결해주는 나라는 많지 않다. 예. 여기 나라를 제가 대한민국으로 바꿨는데 뭐 다릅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자, 베트남 헌혈하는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 직원들. 예. 베트남에서는요, 삼성에 다니면 1등 신랑감, 1등 신부감. 물론 지금도 대한민국은 그렇습니다. 삼성에 다니면 1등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그 1등에 대해서 야, 씨, 재벌 하수인들 질투심에, 평등의식이 대한민국이 너무 높아요. 질투심에, 야, 삼성 이재용 쟤는 아버지 때문에 저렇게 잘 사는 거야. 다 뺏어버려야 돼.
쟤는 거저먹은 거야! 그럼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하죠? 외국인? 아니면 정치인? 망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망한 기업들이 대한민국엔 부지기수입니다. 노조가 장악해서 망한 기업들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들. 쌍용이 그랬죠? 옛날 기아가 그랬습니다. 삼성도 이제는 떠날 때가 됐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 사진이 저는요 가장 마음에 아프네요. 문재인과 이재용 부회장의 만남입니다. 아, 문재인 인사하면 여러분들 삼성전자 이재용이면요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먹어줍니다. 예? CEO도 만나고 또 각국의 정치인들도 당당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위치인데 지금 문재인의 자세를 보세요. 이재용은 이렇게 인사하는데 문재인은 너 왔어? 이렇게 인사하면 안 되죠. 예? 대한민국의 경제의 축 아닙니까? 핵심 아닙니까? 뒤 돌아서 아이고 오셨습니까? 이게 맞는 거 아닙니까? 근데 너 왔어? 서 있어봐. 너 잘해라. 너 또 그러면 너 또 깜빵 가. 북한도 가자. 오라고 그런다 야. 북한에 좀 투자해. 잘해. 이거하고 뭐가 달라요, 여러분들? 황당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인도 총리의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왜 그랬을까요? 이재용이 온지 몰랐죠. 나랑 얘기해야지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또는 이재용이 뭐 대한민국에서는 쫄따구야? 이런 모습입니다. 아, 그러네요. 두 번째 해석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어? 요 나랑 아까는 인사할 때 진짜 얘가 대기업, 세계적 기업의 CEO였는데 문재인 쫄따구야? 문재인이 회장이야? 뭐 그런 눈빛. 황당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이재용의 인사하는 모습, 베트남 총리와 악수하는 모습, 둘 다 악수를 하고 있고 인사하는 겁니다. 이 모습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상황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디에 투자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디에 투자하실 겁니까?
만약 삼성이 떠난다면 삼성을 욕할 수 있겠습니까? 이재용 부회장을 욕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욕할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 그만큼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했고 경제 발전을 시켰고 많은 이득을 줬습니다. 그에 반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무엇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태국 총리처럼 인도 총리처럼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IT 기업인들처럼 따뜻하게 안아주고 더 삼성전자를 빛내게 할 수 있었는지 의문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삼성전자를 깎아먹을까? 어떻게 하면 괴롭힐까? 어떻게 하면 북한에 퍼주는데 삼성전자를 이용할까? 이런 생각만 하는 대한민국. 이재용 부회장이 떠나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신의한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신의 한 수를 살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추천 버튼 분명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